안녕하세요. 라이온TV 라임입니다. 저는 지금 이태리 로마에 와 있습니다. 숙박지가 레디 로마인데요. 숙박지에서 도보로 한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와 있습니다. 이태리 로마는 눈앞에 보이다시피 이런 동네 주변에 우리로 친다면 구멍가게가 많습니다. 구멍가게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종 과일들이 있네요. 우리 친다면 방울토마토, 양배추, 오이도 있고 파라다가스도 있고 키위도 있네요. 사과도 있고 조그만 사과, 큰 사과, 오렌지 주스, 사과 참 많이 있습니다. 그 눈앞에는 와인 종류가 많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다면은 각종 무슨 세제 이런 것도 있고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저희 부인 반달님입니다. 지금 감자나 이런 걸 좀 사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반달입니다. 얼굴이 약간 인도풍의 유럽 어저 피가 좀 흐르는 것 같습니다. 저는 놀말로 당신 조상은 인도 쪽에서 오신 것 같다고 이렇게 많이 놀립니다. 우리나라 서울과 달리 또 일본과 달리 이탈리아 로마에는 24시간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 거의 뭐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부분 이런 그 우리로 친다면 우리나라 그 편의점 들어오기 전에 그런 구멍가게, 그런 조그만 가게들이 이탈리아 로마에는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인간적인 그런 모습이랄까요? 가게마다 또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눈앞에 방금 버스가 지나가고 있네요. 그리고 이탈리아 여행은 뭐 이탈리아 못하더라도 저희도 영어 자랑하지만 짧은 영어를 하더라도 의사소통이 거의 대부분 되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뭐 40대 이상 될수록 외국인을 나서면은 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여행 대신에 패키지 여행을 많이 해요. 저희들은 나이가 이제 내일 모레면 2, 3년 지나면 60인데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저희들은 그 패키지 여행 대신에 젊은 20대처럼 자유여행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호텔 대신에 에어비앤비를 처음 한번 이용해 봤습니다. 한번 인생이라는 것은 편하게 살 수 있지만 약간 불편하더라도 도전 속에 사는 것이 더 유익하고 의미심장한 그런 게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반달님이 또 인사드리네요. 좀 이따 또 다른 모습을 라이온TV 팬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딸기를 갖고 오고 있네요. 저분은 정통 이탈리아보다는 아마 뭐 인도 쪽에 오신 저희 반달님과 같은 인도 쪽에서 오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1 kilo?